안녕하세요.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새롭게 또 시작한 영상인데 한번 제가 또 무거운 얘기보다 한번 좀 약간 가벼운 얘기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예전에 지난 얘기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계셨었어요. 예. 영어를 잘 못해. 그래가지고 어느 날 이제 클린턴 대통령을 만날 일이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보좌관이 이제 영어를 잘 못하니까 카카, 클린턴 대통령을 만나면 How are you 하십시오. How are you. 그럼 저기서 Thank you and you 할 겁니다. 그러면 me too 하십시오. Me too. 그러니까 how are you? 응 하고 me too만 외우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김영삼 대통령이 이제 만나기 이제 긴장이 되잖아. How are you, how are you, and me too? How are you, and me too? 딱 이렇게 외우고 있었는데 만났는데 너무 긴장을 한 나머지 Who are you 한 거야. Who are you. 그러니까 클린턴이 딱 듣고 아, 이 대통령이 조크 하시는구나. 그래가지고 뭐라고 대답했냐면 클린턴이 I'm Hillary husband 그랬더니 김영삼 대통령이 바로 me too 그래가지고 한미 관계가 엉망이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 개그는 이게 항상 혼자 하면은 이게 느낌이 없어. 앞에서 웃어주고 해야지 좀 이게 막 2탄, 3탄 나오는데 하여튼 어렵습니다. 유튜브로 개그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예, 하여튼 그렇게 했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제 얘기가 뭐 항상 이미 뭐 작살 난다는 건 다 알고 있고 뭐 4월, 5월에 뭐 부동산 대재앙 온다. 제가 얘기했죠. 이게 부동산이 재앙이 올 수밖에 없어요. 재앙이 올 수밖에 없고 현재 상황에서 지금 다 안일하게 생각했던 나라들이 지금 뉴질랜드도 이제 와서 지금 막 기존에 한국은 문을 못 닫아. 중국에도. 왜냐면 대중무역이 80% 이상 차지하는데 반제품 수출이 80% 이상이에요, 한국이. 그러면 그거 어떻게 닫냐. 다 닫다가는 무역보복 조치 돼버리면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하는데 못하지. 그걸 뭐 닫자고 하는 놈들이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정치란 거는 항상 이슈가 되지만 그렇게 만들어서 하여튼 무너뜨리는 거 있지만 생각해보면 쉽지 않아요. 누가 돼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을 거예요. 예. 그런 상황이고 뉴질랜드랑 이런 호주랜드는 아니라고 생각하다가 이제 와서 이제 난리가 난 거지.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 오늘 뭐 860명인가? 이거 늘어요. 이거 늘서 1000명 갈 것 같고 제가 볼 때도 넘어갈 것 같고 앞으로 이걸 어떻게 빨리 백신이 나와서 어떻게 대처하냐는데 난 집에 언제 가냐고 도대체. 아, 미치고 환장하겠네 아주. 아유, 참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이래저래 생각을 하면서 뉴질랜드가 뭐 앞으로 아신다가 뭐 1년에서 1년 6개월 정도를 문을 닫을 수 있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야. 그거 해가지고 공공사업 확대로 해가지고 사람들 서포트 하겠다. 여러분, 공공사업은 누구 돈으로 해요? 예? 세금으로 하죠? 세금은 어디서 들어와요? 예. 그럼 맨날 집세만 거둘래? 어? 집세만 걷어서, 응? 집 있는 사람 좀 힘들어 죽겠는데 집세 어디서 걷어? 비즈니스에서 세금 못 내는데 어떻게 하냐고. 이게요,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쉽지 않아요, 모든 게. 스웨덴이가 어떤 당이 전 국민 다 걸리게 하고 죽을 사람 죽고 이런, 왜 그러겠어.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야 지금. 예. 잘 생각해야 돼. 이게 뭐 뉴질랜드만 고립돼 가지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해? 예, 쉽지 않습니다. 480만 가지고선요 자생할 수 있는 인원이 안 돼요. 그렇다고 뉴질랜드 쌀이 나오길래 뭐가 나오길래 고기밖에 안 나오는데, 고기는 개뿔이 뭐 수입되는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아. 다 뭐 장비고 뭐고 다 수입 안 되면은 어떻게 하는데? 이게 쉬운 얘기 아닙니다. 이게 1년 8개월, 말이 1년 8개월이지. 지금 이 상태로 3개월만 지속되면 기업체들 다 나가 떨어져요. 지금 대한항공 같은 경우 지금 구조 요청하고, 뭐 지금 벌써 회사들이 뭐 합병, 현금 있는 회사들이 지금 돈 없는 회사 지금 사고 막 난리 났죠. 쉽지 않습니다, 모든 게. 예. 저도 지금 한 치 앞을 못 내다보는 상황이지만 한 달 후에는 급격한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4월 말쯤 되면은 정말 정말 아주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부동산 시장은 지금 냉각기가 오고 있고, 뉴질랜드도 제가 볼 때는 한 3개월, 이 상태로 4, 5, 6월 달부터는 시장 반응이 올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가 이게 뭐 해답도 없어요. 해답도 없고 정답도 없고, 우리가 그냥 뭐 희망을 가지고, 저는 제가 옛날에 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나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에 아직도 하나의 제 모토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얘기 중에 하나가, 고등학교 때가 제가 진짜 책을 안 읽는데 그 책을 어떻게 보게 됐어. 세상을 살아가는 제 101가지 이야기인가? 여기서 무슨 얘기 있었냐면은, 운명의 바퀴는 나무고 의지의 바퀴는 쇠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운명이 정해져 있다 하더라도 내가 의지가 세면 의지의 바퀴는 쇠기 때문에 운명의 바퀴를 부실 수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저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이런 희망을 가지고 저는 끝까지 살아가라고, 열심히 살고 열심히 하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운명이 정해져 있어도 그걸 깰 수 있는 게 바로 사람 의지라 생각합니다. 예. 언제까지나 항상 열심히 하는 자세로 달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무제로 한번 고립남 시리즈 무제로 한번 제가 다뤄봤습니다. 하여튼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열심히 달리고 있고요. 상담의 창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항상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